원수들이 강하다고 겁을 내던가, 우리들이 약하다고 낙심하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일본의 군국주의가 근본적으로 청산되지 않고 그들이 일본의 지배집단을 여전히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일제 식민지 지배는 1945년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그런 측면에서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과 군국주의자들과 협력을 같이 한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여러분? 역대 어느 군사 독재 정권도 하지 못했던 한일 군사협정, 한미일 연합 군사훈련이 뼛속까지 친미, 친일인 이명박 정부 하에서 지금 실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2차 세계대전이 터지자 영국군과 미국군과 함께 특수훈련을 진행하였고, 당시 우리의 무장항쟁 세력들은 조선어, 일본어, 중국어, 또한 그 연합국인 영어권의 사람들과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언어적 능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조선의용대의 징병 홍보 영상을 만들었는데 그 속에 보면 영어, 중국어, 일본어, 우리 한국어 이렇게 네 개의 언어가 동시에 들어있습니다. 무장항쟁 세력들은 그저 힘없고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당대 최고의 지식인들, 그분들이 바로 무장항쟁의 중심에 서서 모범을 보였고 백성들에 앞서 스스로의 피를 뿌렸던 것입니다.
옛날에 을사늑약 때 그 외무 대신했던 박제순이라는 자하고 군부 대신했던 또 이택근이라는 자하고 똑같이 이번에 무슨 외무장관인 김성한 또 국방장관인 김관진인가 이런 자들이 그 시대랑 똑같이 나라 말아먹을 짓을 하고 있어요. 한 세기도 안 돼서 군사협정이라는 걸 또 맺어갖고 이 대한민국 땅에서 전쟁을 일으키려고 하고 있어요. 이 땅에 무슨 쟤네들 장난하는 데입니까? 말도 안 되는 짓거리 하고 앉아있잖아, 이거. 왜 우리가 한일 군사협정을 하면 안 되느냐? 조목조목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 가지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만은 단 한 가지, 우리 민족의 자존이 용납치 않아요. 36년간 우리가 어떻게 그들에게 당했습니까? 그리고 그 역사를 아직 다 정리를 못했어요. 정리를 못한 이유는 아직까지도 내려오는 정권을 쥐고 있는 친일, 충일 잔재들이 이 나라를 농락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왜 우리 국민이 이 친일 앞제비들한테서 놀아나는 그런 무지랭이처럼 취급받는 사람이 돼야 되겠습니까? 단합을 해서 이러한 친일 정권, 친미, 숙미 정권, 민족 자존심이 없는 이러한 자들을 몰아내고 새로운 정권을 만들어서 다시금 이따위 짓 하지 못하게 해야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일본은 우리 영토인 독도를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고 있고 위안부 할머니들의 절규를 외면하고 있고 역사 교과서를 왜곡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 중에 이 땅에 일본군의 군화팔 소리를 듣고 싶어하는 자는 이명박과 새누리당 패거리밖에 없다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일본은 전혀 반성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개정의정이 없는 일본과 동맹을 맺다니 과연 우리가 제정신으로 할 수 있는 일입니까 이게? 민족적인 자존심을 가진 국민이라면, 일말의 양심을 가진 국민이라면 한일 군사협정을 도저히 우리는 묵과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처럼 중요한 협정이라면 국회에서 충분히 논의를 하고 국민들의 동의를 받는 게 상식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바로 며칠 후면은 6월이면 국회가 열립니다. 그러면 국회에서 충분히 논의를 하고 국민들의 동의를 받아야지 이게 순리입니다. 그런데 이명박 정권은 국회가 열리지 않는 이 공백기를 이용해서 도둑고양이처럼 한일 군사협정을 밀어붙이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걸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든 우리가 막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모두 양심적인 국민들과 손을 잡고 반드시 이명박 정권의 이 맹동을, 이 망국적인 처사를 끝까지 막아냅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 일본이 자기들이 한 것이 잘못이 아니라 그러면 잘한 것이라면 다음에 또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을 또 침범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잘못한다고 생각했다면 사죄해야지요. 안 하고 있는 것이 교과서 왜곡, 그리고 우리 독도, 우리 땅을 침탈하려는 야욕을 아직도 줄기차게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런 나라하고 협상을 합니까? 이게 미친 일이지 정신이 바로 있는 사람이 할 일입니까?
민간교류라든지 학문교류라든지 이런 거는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봐요. 그러나 김구 선생이 말씀하셨듯이 아직도 저들은 우리를 통치했던 식민 통치 그 생각에서부터 벗어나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저들을 강도로 생각해요. 강도. 그런 점에서 절대로 군사력이 한반도에 다시 발을 들여놓는 것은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갈라져서 사이가 좋지 않아가지고 좀 싸운다고 해서 우리 집안으로 강도 일본을 어떻게 발을 들여놓게 만드냐 말이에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새로운 의자도 없는 이런 자리에 앉아서 이어가는 이 조그만 집회가 앞으로 국회에서 이명박 정권과 일본 사이에 한일 군사협정이 체결된다 하더라도 국회 비준 과정에서 이것을 때려부술 수 있는 에너지를 지금서부터 키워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의 애국심을 믿습니다. 평화를 사랑하는 마음을 믿습니다. 이 3.1운동의 정신이 서려있는 이 탑골공원에서 우리들의 그런 마음을 순국선열들에게 구합시다. 그리고 이 매국협정을 반드시 분쇄하겠다는 것을 한번 다짐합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80살인데 조선진이라 해가지고 조선말을 한다고 나한테 돈을 뺏어갔거든요. 일본 놈들이. 세상에 또 그러고, 이놈들이 지금은 덴노니까 만사이 해가지고 또 불러야만이 이 나라 중심되고 이렇게 살아갈 수 있었던 세상이 제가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제일 우리가 문제된 것이 우리 영토 동해를 지구 땅으로 정해가지고 일본해라고 따지는 일본 놈들, 그 양심이 어디가 있습니까? 양심 없는 놈들이에요. 박정희가 독도를 협상할 때 거기서 같이 고기 잡아먹고 땅은 너희 땅으로 해라고요. 그러한 족속들이 지금 국회에서 지금 한일 협정을 지금 찬성하려고 지금 우리 조국이 5,000년 역사를 가졌는데 그 안에 임진왜란뿐만 아니라 역사적으로 그놈들은 우리 국가를 얼마나 짓밟혔습니까? 절대 우리는 이 목숨을 다해서라도 절대적으로 일본과 군사협정을 해서는 우리는 죽는 것입니다. 그날부터서 우리는 단군의 5,000년 역사, 우리 단군 선조에게 죄를 지어요. 여러분, 절대적으로 명심해 주세요. 일본의 군사협정은 우리들과 무관하고 우리나라를 팔아먹는 것입니다. 미국놈이 뒤에서 댄스럽게 조정을 해도 우리는 거기에 넘어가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전쟁이 끝난 다음에 독일은 연합군에 의해서 분할이 됐습니다. 그런데 동양에서 전쟁을 일으킨 일본이 분할되는 것이 아니라 피해자인 한국이 분할되었습니다. 그 이유를 아십니까? 이 문제를 우리가 한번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맥아더는 일본 천황을 등에 업고 일본에 군림하면서 일본 놈들과 야합을 해서 우리나라를 갖다가 1951년에 샌프란시스코 조약에서도 빠뜨렸고 1953년 휴전협정에서도 대한민국을 휴전협정 당사국에서 빼버린 것입니다. 이런 작태는 지금도 계속되어 있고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자각하지 않으면 우리 민족의 비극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한일 군사협정을 결사 반대합니다. 이 민족 소년들의 앞에서 다시 한번 한일 군사협정을 결사 반대합니다.
이 매스컴이 신문 방송이 다 닫혀 있기 때문에 우리 이것이 횃불이 되고 촛불이 돼서 국민 한 사람 한 사람 지나가는 학생들 다 알게끔 하기 위해서 우리가 같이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기자고 우리가 스스로 독립운동을 하는 면에서 독립투사가 돼가지고 전쟁을 해야 됩니다. 일본들은 우리의 적입니다. 절대 한일 군사협정은 안 되겠습니다.
일체의 한일 군사협정을 반대한다. 또한 전쟁의 기회만을 노리고 있는 미국의 동북아 정책을 규탄하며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1. 미국과 일본은 전세계를 전쟁터로 만들 수 있는 군사동맹을 즉각 해체하라. 2. 일본은 일제 식민지 시대 일본은 일제 식민지 시대, 미국은 해방 이후 우리 민족에게 행한 과거의 악행들을 반성하고 피해에 대하여서 즉각 보상하라. 3. 미국과 일본의 전쟁 놀음에 민족의 운명을 내맡긴 현 이명박 정권은 4대 매국 정권이며 현 이명박 정권은 즉각 퇴진하라. 이에 대한 요구가 반영되지 않을 경우 양심적이고 민족적인 시민들과 함께 민족의 운명을 팔아버린 정권을 퇴진시키는 운동을 계속해서 전개할 것이다. 2012년 5월 10일 반민특위 전국연대 준.
또 깃발을 올릴까봐 경찰들 계속 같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깃발 한 개는 허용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깃발만 올리면 경찰들은 계속 길을 통제하고 있었습니다. 예, 계속 그 운영에 참여했던 분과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막음으로 해서 계속 항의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 여기에 참여하신 분들은요, 예, 독립운동을 하셨던 어르신들과 함께하고 있는 겁니다. 독립운동 하셨던 분들이 우리나라에 지금 전국 110여 분밖에 계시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들의 예우는 갖추지 못할 망정 경찰들이 오히려 이분들의 행진까지도 지금 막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도부에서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우리나라의 독립 유공자 어르신들은 112분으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분들을 예우를 갖추지 않고 있어서 그분들 뭐 자체 그런 운영비나 이런 것들이 지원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하고 군사협정 맺는 게 좋은 거야? 그러니까 일본이나 진짜 일본 국민이나.
지난해 11월 일본의 작은 섬 한 곳에선 일본 자위대의 군사훈련이 있었습니다. 동경 142도, 북위 26도, 태평양 한가운데의 섬 이오지마, 일명 유황도라 불리는 이곳에서 실시된 군사훈련. 이른바 유황도 군사작전이라고 불리는 이 대규모 군사훈련은 일본의 자위대 창설 이후 최초로 시행된 연합훈련이라는 점에서 더욱 관심을 끄는 일대 사건이었습니다. 일본 국내 언론에까지 공개된 유황도 군사훈련은 최근 한 일간지의 폭로로 그 숨은 내막이 공개됐습니다. 육해공 자위대를 지휘하는 방위청 통합막료회의가 세운 극비 군사훈련의 시나리오는 이렇습니다. 일본 열도의 서쪽 바다, 즉 동해의 어떤 섬이 적국에 점령되었다고 가정하고 육해공 자위대를 투입해 이 섬을 탈환한다는 것입니다.